우리는 다양한 형태의 미디어에 둘러싸여 살아갑니다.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꽤 많은 시간 동안 미디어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모든 미디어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그리고 그 메시지는 그리스도인에게 적합할 수도 적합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미디어를 어떻게 사용해야 할까요? 바울은 빌립보서 4장 8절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무슨 일을 하든지 올바르고 깨끗하게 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텔레비전을 보거나 SNS를 이용하거나 게임을 하는 등 다양한 미디어를 사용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바울이 이야기하듯 사랑받고 칭찬받고 덕을 세울 수 있는 방식으로 미디어를 사용해야 합니다. 하루 중 많은 시간 미디어를 사용하는 만큼 우리는 아무 생각 없이 미디어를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모든 종류의 미디어는 우리에게 가치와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용하는 대부분의 미디어는 쌍방이 아닌 일방적으로 이러한 메시지와 가치를 전합니다. 그리고 그 메시지들로부터 우린 자유로울 수가 없죠. 그래서 우리는 그 메시지들이 과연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대로 선하고 아름다우며 참되고 진실한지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필요한 시간 이상 미디어를 과도하게 사용하거나 아예 미디어에 중독되어 하나님의 말씀보다 미디어가 전하는 메시지에 더 많은 영향을 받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내가 사용하고 있는 미디어와 그것이 주는 메시지가 그리스도인에게 적절한 것인지 분별하여 만약 부적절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고 생각한다면 과감히 그 미디어를 절제할 수도 있어야 합니다. 우리 스스로가 미디어를 사용하는 주체가 되어야 하며 반대로 미디어가 우리 마음을 좌지우지하는 주인이 되어 내 안에 악한 메시지를 심지 않도록 경계해야 합니다. 나는 미디어를 사용할 때 그 미디어가 전달하는 메시지가 어떤 것인지 분별하고 있나요? 나에게 나쁜 영향을 미치는 미디어가 있다면 그 미디어의 사용을 절제하고 경계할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나요?